정철이가 들어.
야, 야, 여기도 욕하면 말 다 들어가는 거야?
예. 정철이가 들어오면 여기에 한 명 보고 있다 안 보고 있다 예, 딱 표시가 떠요.
걔 운전하면서 볼 수 있겠나?
네.
운전하면서 어떻게 봐?
홀컵 우측 끝부분 보시면 됩니다. Ready.
아, 들어왔네요. 자, 지금은 삼 번 홀.
라보 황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네, 현재 아 우리 무룡박 형님 플러스 이, 라보 마이너스 일.
이번에 치실 홀은 백오십오 미터 거리의 파쓰리홀입니다. 준비되는 대로 샷하시면 됩니다.
야, 채팅할 수 있으니까 글도 남기고. 자, 홀인원 가야죠.
야, 정철, 야, 정철이가 저기서 떠드는 거 별로 안 들어와?
아, 정철이는 말하는 건데 못 들어요, 제가.
아, 백오십오 미터. 야, 마이너스 이십인데 몇 미터 보고 쳐?
저는 저기 절반 정도밖에 안 보여요. 백사십 미터는 쳐야 된다고 생각해요.
백사십? 아, 어렵다, 이게.
Ready.
어머, 이게 뭔가요?
많이 맞고?
도로가 걸려버리네.
Rough.
이게.
무룡박
아, 이거.
Ready.
수행할 차례입니다.
준비되는 대로 샷하세요.
야, 이렇게 놓고 이거 하나 이렇게 놓고 연습해도 되잖아, 이렇게. 안 돼?
그렇죠, 그렇죠. 연습해도 돼요. 안 먹히니까. 아, 짱일. 아, 우리 강사장. 강사장 들어왔네, 강사장. 야, 이제 핸디, 핸디 열 개 주고. 자, 점심 네 개예요. 핸디 열 개 주고. 아, good shot.
아, 씨, 좀 멀었다, 야.
Nice shot.
라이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스윙이 예술인데요?
라보 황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럼 넣어보겠습니다.
Ready.
무룡박 님 퍼팅할 차례.
Birdie chance. 음, 우측으로 네 컵 받습니다.
Ready.
핸디 열 개면 라보가 좀 불리하긴 하지만 아, 또 무령박 형님이 열심히 해주셔서 막상막하의 진지한 게임이 되지 않을까. 아, 들어가나요? 들어갑시다. 하나. 나이스 버디예요.
Nice!
오, 나이스 버디.
Nice birdie.
야, 버디가 이렇게 나오네요. 형님, 저 마무리하겠습니다.
라보 황제님 퍼팅할 차례.
Ready.
홀컵 바로 보시겠습니다.
Nice par.
야, 어려운 그 칠 미터를 넣어버리네요.
파파이브?
네, 끊어가야 돼요, 형님. 여기 여기 파파이브는
무룡박 님
Ready.
지금 치실 홀은
수행할 차례.
드라이브를 잡으면 안 돼요.
사백십이 미터 거리의 파파이브 홀입니다.
네.
왼쪽에서 바람이 불어서 오른쪽으로 휘어질 것 같아요.
드라이브 안 잡고도 two on이 될 수 있어요. 내리막이 심하니까.
이거 어디로 치는 거야?
저기 저 같은 경우는 저 벙커에다가 에이밍을 놓고, 예, 저 벙커에다 에이밍을 놓고 드로우로 칩니다.
아, 이거 벙커. 이거, 이거, 이거 몇 미터까지 쳐야 되니?
이백, 이백 미터까지 괜찮아요.
이백 미터까지?
네. <clears throat> 저는 여기서 오 번 아이언 쳐요. 와우, 바람 소리가 거의 그냥 와우.
Ready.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형님.
꽤 많지?
예, 짧아요. 아주 멀었죠. 나이스. 이렇게 해도 two on이 됩니다, 형님.
백구십 미터 나온 거야?
예.
Fairway.
저는
라보
해저드를 조심하세요.
해저드에다 벙커에다 놓고,
Ready.
벙커에다 놓고 쳐요. 엄마 죽었네.
멀리 되잖아.
Hazard.
이백구십. 잠깐만요. 어디서 죽는 거야?
라보 황제님 수행할 차례.
벙커를 넘기는 거리는 이백
이백십구다야.
멀리가 났어요.
미터입니다.
멀리가 났어요.
Ready.
멀리건 쓰면 안 돼요.
왜?
죽을 길이 많아 앞으로 또.
아, 이게 어려워 여기가?
네. 아, 아이언을 그렇게 못 치네.
나도 쉰다.
살자 제발 살자.
Hazard.
이거 멀리건 써야 돼요.
무용박 님
처음부터 써요.
Ready. 멀리건.
라보 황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상황이 바람 타면
아, 이게 뭔가 이게.
바람 불어 바람.
오른쪽으로 휘어질 것 같습니다.
아, 이거 가운데 안 맞네.
참고하세요.
떠라.
여기 사람이 있어요. 무서우니까 그죠?
Rough.
무용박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백구십 미터입니다.
아, 파 하겠네, 파 하겠어. 아, 역시 어려운 홀이에요. 어려운 홀.
Ready.
오늘 역시 버디가 잘 안 나옵니다. 라보가 실력이 같습니다. 마팅이가 같습니다. 라보가. 아, 철저하게 끌어가시는 형님. 작전인가요?
끊어가야지.
아유, 안 올리시고 작전을.
야 씨.
Fairway.
무용박 님 수행할
너무 위험해 위험해.
홀컵까지의 거리는 사십 미터입니다.
차례입니다.
사십삼.
야, 이거 two on이 충분한데도 안전하게 끊어가 버리시네요.
Ready. Ready.
뭐야 뭐야 뭐야.
어때, 멀리 쓰실래요?
아니야. 어, 뭐 이렇게 많이 나가지?
너무 멀리 가네.
라보 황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어, 너무 짧게 쳤다. 아,
십삼 미터.
무용박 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홀컵 오른쪽으로 두 클럽 반 받습니다. 내리막 감안하세요.
두 클럽 반.
Ready.
두 클럽 반이다. 뭐 이거 알지?
Ready.
야, 저쪽으로 두 클럽 반 치는 거지?
예, 예.
오른쪽으로?
예. 저 어프로치 해도 돼요, 어려우면.
Ready.
근데 어, 굳이 여기는 어프로치 안 해도 돼요. 아, 부드러워요. 부드러워요.
약해, 약해, 약해.
안 약해요. 어, 들어갑니까?
아!
야.
아유. 퍼팅이야, 거기?
아, 예, 예. 똑바로 그냥.
퍼팅 프로까지 하실까요?
Ready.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아, 아쉽네요. Nice.
Nice par.
라보 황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아, 힘이 없어, 힘이.
넘치다, 넘쳐, 씨.
Nice par.
넘치다, 넘쳐. 아, 멀리건 쓰고 해저드 들어가고 겨우 파하기 힘들네.
야, 힘이 없지?
무룡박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이번에 치실 홀은 삼백사십사 미터 거리에 홀입니다. 바람 감안하셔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야야야야야야.
살았어, 살았어. 거리가 안 나서 살았어.
왜 슬슬 슬슬 투?
어쩔 수 없어.
Fairway.
라보 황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타만 하자, 계속.
그러면 이기는 거야, 형님.
아, 너 십 원도 친다며.
아니, 최고 잘 친 게.
아우, good shot.
아, 오비인데, 거기.
벙커.
오비 났네, 오비 났어. 세상에.
이야. 너무 많이 가서 오긴 하다.
O B.
멀리건 했어봤는데.
라보 황제님 수행할
아유, 당겨져. 큰일 났네.
Ready.
게임 망쳤네, 이거. 기록은 끝났고.
즐기자.
즐기는 게임으로.
아우, good shot. 야, 똑바로 간다, 야. 와.
Good shot.
아, good shot.
아, 망쳤어요, 망쳤어.
무룡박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홀컵까지 백오십 미터입니다.
Nice.
짧어. 아.
아, nice.
아니.
Nice on.
이 정도면 뭐?
라보황제님.
Ready.
팔십오 아니, 이거 good shot 이걸 안 해주네. 이렇게 잘 붙였는데.